네, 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해적에서 아, 루이스와 아, 오늘 저기 네, 오늘 막공입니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본 공연을, 본 공연을 잘 끝마치고 저기 지금 웰컴 대학로라는 프로그램에 또 이 주 동안 참여를 하게 돼서 아, 뭔가 잠깐 지방에 온 것 같은 되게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주 동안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또 변함없이 이렇게 해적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너무나 무사히 아, 이 항해를 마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루이스와 앤 역할과 어, 기타 등등 역할을 맡은 네, 정동화라고 합니다.
이티씨.
반갑습니다.
네, 저는 아, 잭과 메리와 또 케일럽과 이티씨를 맡은 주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민진 씨, 막공 어때요?
네.
이제 우리 그때 막공했을 때는 그 남은 여정이 있기 때문에 막공 같았지만 그래도 완전 이렇게 마지막이란 느낌이 안 들었는데 오늘은 정말 이제 마지막 같더라고요.
네. 뒤에 있으니까, 네. 네.
어, 어땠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오늘이 조금 안 막공 같은 느낌?
근데 그렇게 울었어?
제가요?
네.
저는 울, 운 적 없는데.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힘들었는데.
아, 그래요?
네.
어, 난 운 기억이 없는데?
네.
해적은 울지 않아요. <laughs> 우리 정동화 배우님은 막공 어떠세요, 기분이 좀?
저는, 어, 저는 오늘 좀 막공 같았어요. 네, 좀 막공 같았고, 어, 극장이 바뀌었는데, 어, 그때도 좋았지만 사실 이렇게 넓, 좀 더 넓은 극장에서 하는 게 더 많은 면에서 또 이렇게 쓰이는 것도 많지만 개인적으로 좀 좋더라고요.
오늘. 네. 응. 음.
모르겠어요.
약간 활보하는 거 우리 또 좋아하잖아요.
네, 또 이 작품의 또 색깔과 음악과 이런 것들이 이 극장도 되게 잘 마-, 그전 극장도 다 잘 되게 좋았는데, 그래서 이번에 짧은 이 주 동안이 너무 약간 꿈 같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꿈.
음.
약간. 네. 그래서 제가 농담이 아니라 맨날 극장 올 때마다 아유, 꿈 같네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되게 아, 좀 믿기지가 않고, 어, 되게, 네, 모르겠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미, 믿기지가 않아요, 약간. 네.
정말 많이 했는데도 막상 이렇게 되니까 많이 마음이 아쉽네요. 네.
아니, 이 공연이 정말 힘든데 정말 재밌어요. 이게 참 신, 신기한 거예요.
아,
너무 힘든데 지금도 무대가 넓어져서 그런지 무릎이 너무 시큰거리는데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 괜찮아요?
참 신기해요.
네, 맞아요. 저희가 끝나고 항상 이렇게 되게 후련함과 성취감과 이런 파이팅을 느꼈던 공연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어.
이번 해적 공연이.
음.
그래서 하기 전과 후가 그렇게 다른 <laughs> 네, 너무나 네, 뜻깊은 공연이었고, 네, 어, 제가 지난번 막공 때 뭐 좀 길게 인사를 드렸는데 그래도 정말 마지막이니까 또 인사를 좀 드릴게요.
네. 즐거웠습니다. 좋아요.
어쨌든 이 해적, 네, 저희 이 해적의 또 우리 선장님이신 우리 컨텐츠 플래닉의 노재환 대표님, 네, 박정희 피디님, 그리고 컨텐츠 플래닉 식구들 너무 고맙고, 아, 이 스콘 관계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 웰컴 대학로란 프로그램을 제가 작년에도 참여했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죠? 되게 감사한, 예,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어, 좀 지루해하실 수도 있는데 상주 스태프들이 이번에 더 고생하셨어요. 예, 극장이 바뀌면서 더 고생하셔가지고 우리 저희 콘솔, 콘솔 삼 인방, 아, 재영이, 은지, 동훈이 너무 고맙고, 우리 뒤에서 또 네 명이서 항상 저희를 이렇게 거의 비티에스 수준으로 예, 바꿔주더라고요.
맞아. 아.
<laughs> 들어가면 거의 뭐 이렇게 한류 월드 이 순간만큼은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거의 아이언맨 된 느낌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우리 무대 감독 승은이, 그리고 예, 지은이 고맙고, 다경이, 그리고 새로운 가비, 여담이 너무 고맙고 정말 수고 많았다고 네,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음. 네.
아, 네, 우리 저기 민진 씨, 아, 계속 계속 하고 싶은데 말 어떡하지?
어떻게? 아, 해요. 뭐 어때요?
그래요?
네.
아, 아무튼 저기, 예, 아, 너무 아, 이게 사실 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laughs> 네.
언제 항상 뭐 작품이 끝나면 또 언제 이거 이 년이기 때문에 이 년이 닿지 않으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언제 돌아올지 모르죠. 네. 이 년이라서 이 년 중인가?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네, 그냥 던진 거예요.
아, 아무튼 되게, 아, 네, 되게 뭐 아무튼 네, 해적하면서 빨리 끝내야 될 얘기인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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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고 너무 행복했고 정말로 어, 해적의 황금 시대를 만들어준 우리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아우. 어우, 말해 뭐해.
정말 여러분 덕분에 해적의 황금 시대란 이 가사말이 늘 와닿았어요. 예, 한 분 한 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잊지 않을 거예요. 예, 잊지 않, 아, 않을 거고, 여러분들도 이 해적의 뜨거웠던 올 여름과 이 가을을 계속 오랫동안 가슴속에 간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한 번씩 다 드리고 있어요.
아, 네.
야!
너무 감사합니다. 뒤에 잘 보이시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예, 네, 아무튼 뭐, 네.
돌아와야죠. 네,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샤롯데에서 해적이 올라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총 한 이십 인 캐스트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샤롯데 인극이요?
제가 알기로 이 인극 계속, 계속 이 인극으로 간다고. 샤롯데에서 이 인극 하더라도 보러 와주실 거죠? 또 많이 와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 이건 저기 어, 내부 사정 제가 얘기해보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날씨가 추워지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네, 저희들 끝까지 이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서도 저희 이 무대와 이 저희 이 작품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끝까지 이 생명력을 가지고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 돌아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어느 좋은 무대에서 또 만나 뵙길 희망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들 돌아가세요.
우리 뭐 구호 하나 할까 마지막?
어떤 거 해볼까요?
뭐 어떤 거 딱 하고 이제
음. 아, 우리 우리 화이팅 구호 할까요?
화이팅 구호 여러분들 아세요 혹시? 모르시죠?
알 수 없을 거예요. 우리끼리 둘이 하고 넘어가시죠.
근데 아, 마지막을 이걸로 하기엔 조금 아, 해볼까요?
아, 좀 아쉬워요?
해보고 여러분들이 괜찮은 것 같으면 끝내고 아니면 또 다른 구호를 찾아볼게요.
아니 아니.
저희가 화이팅 구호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자, 해볼게요. 둘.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해적 화이팅!
해적 화이팅! 찾아야 돼. 다른 거, 어, 다른 거.
그러니까 뭔가 더 임팩트 있는 걸로.
어. 음.
아, 우리에게 마지막 항해란 없어.
어, 좋아요.
좋아요. 제가 우리에게 하면 형이 나머지가 딱 던져주세요.
우리 아, 맞아요?
오케이. 그리고 딱 끝나는 걸로. 그리고 멋있게
아, 우리에게 마지막 항해란 없어.
없어 하면은 우리 조명도 이렇게 싹 페이드하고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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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시작하고 그 뒤에서 스태프들 싹 하면서 딱 끝내는 걸로.
그렇죠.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자,
마지막 구호 갈게요.
우리에게
마지막 항해란
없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